실용주의 철학자 리처드 로티는 이렇게 말합니다. X는 진리다. 고로 당신도 X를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지 말고 X가 Y보다 이런 점이 좋다. Y가 아니라 X를 선택해서 우리 사회의 기준으로 삼으면 이렇게 좋은 점이 있다라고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상대방을 설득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기독교는 진리다. 고로 당신도 기독교를 선택해야 한다. 라는 폭압적 전도보다는 기독교가 다른 이웃 종교보다 이러이러한 점이 좋다. 다른 이웃 종교보다 기독교를 선택해서 우리 사회의 기준으로 삼으면 이러이러한 좋은 점이 있다. 라고 로티의 견해를 종교적으로 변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이웃 종교보다 이러이러한 좋은 점은커녕 저러저러한 비상식적인 면, 곧 세습, 극우주의, 맘몬주의, 배타성만 가득한 상태에서 무엇을 해야 하나요? 또한 실용주의의 세례를 받은 현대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궁금하면 오백 원.